아빠! 첫째 딸 유나예요. 항상 뭐든 더 해주려고 우리들을 위해서 몸도 사리지 않는 우리 아빠. 이젠 자주 볼 수 없어서 서운할 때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아빠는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항상 내 걱정뿐이시죠.
아빠!
어, 유나야. 아이고.
제가 그 마음을 다 헤아릴 수는 없겠지만 이젠 그 사랑에 더 많이 보답하고 싶어요.
야, 네가 무슨 돈 있다고.
추운 겨울 동안 편안하게 보내시라고 오늘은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. 아빠가 꼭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빠, 사랑해요.
우와, 목사님 이거 뭐예요?
우리 딸이 사왔어.
아, 정말요? 와,
완전 따뜻하다.
음,
우리 엄마도 하나 사줘야겠다.
부럽다.
따뜻하지?
헐, 나도.
예쁘지?
네.
싸. <laughs>